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 I can't help myself.
다시
일단 전투부터 좀 들어가 볼게요. 자, 공대 좀 들어가 보세요.
네, 이건 참아야 돼.
일단 전투부터 합시다. 뭐 저거는 뭐 이따가 방송 오면은 어그로 끄는 사람들 하고. 자, 들어오세요.
지금 수지 하나.
입구로 튀어.
네, 쿠르타 와 있어요.
입구로 테레.
맛있어. 그럼 내가 넥서스.
대기, 대기. 빨리 와.
올라와요. 애들 올라와요.
빨리 와. 자, 저기 뭐야. 현터 찍어. 현터고. 현터고.
헌터
신별 케어 해주고.
한테 익슬.
흔들었고
신별 케어.
터
계속 찍어야 돼. 찍어줘.
에비추 가운데
나 죽었어.
보고 그럼 재봉문지 볼게요. 보고 재봉문지.
자, 막 찍어봐. 말 안 해.
하늘 베르.
재봉문지 지금 재봉문지 공격한 거.
부족한 하쳐 봐봐. 부족한 하쳐. 돌아가면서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케어 바꾸는 거 찍지 말고.
좋아.
자, 버리자, 버리자.
안 넘어갔다.
있는데?
좋아.
자, 부족한 버리고, 사무라이 대검 봐봐.
턴.
사무라이 대검.
사무라이 확인.
나 텔.
사무라이 대검.
흔들었고
그러면 녹여.
사마바.
그 다음 한동수. 그 재범군주 찍어.
운동수.
재범군주. 재범군주. 재범군주 찍어. 보이면 보인다. 안 보이면 안 보인다 얘기해줘.
치고 있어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대검 12시.
나 케어 좀.
위에 맨 위에 한시 쪽
확인. 위에 확인, 12시 확인.
나 죽었어.
대검
들어왔어요.
또 돌았고 더
자, 정면 복수 탔어.
아이.
정면. 쿠라마 봐.
정면 하나,
쿠라마. 쿠라마 봐봐. 쿠라마 캔슬.
넘어.
프라마 치는 중.
상인 마이크 켜야 돼.
프라마 5시
쿠라마.
프라마 익슬, 프라마 익슬.
쿠라마.
7시 7시 7시
쿠라마 찍어. 신별 케어.
들어와서
버리고.
프라마 베르
돌았다 봐봐. 돌았다. 돌았다.
돌았다.
돌았다.
돌았다 익슬.
손으로 또 돌았고
아니요.
돌았다 턴. 바이.
더
공갈람 봐봐. 공갈람.
오갈람.
살랑
확인, 확인.
신별 뮴.
또 돌았고
신별 넘어간다. 나 죽었어.
오갈람 익슬.
나이스 베르 또
오, 살았다. 뭐 왔다?
아이.
이걸 살아?
그,
자, 펠지 애들 있어요.
쿠르타 찍고 날러. 고고. 쿠르타 텔 자리. 빨리 와주세요. 빨리.
애들
사무라이 대감 미스 좀.
사무라이 대검, 사무라이 대검.
턴 걸어.
경계로 줄게, 경계로.
들어왔어요.
경계로.
다이. 아니야. 다 같이 가서 싸워야 돼. 띵케어 아니야, 지금. 레이지하고. 다 오세요, 다. 한 명도 빠지지 말고. 흩어질 때가 아니야, 지금.
오케이, 레이저 온다. 레이저 온다.
소주기신 봐봐. 소주기신 텔자리. 소주기신 텔자리.
바로
버리고. 마법조아 찍어. 저기 또 보스만 딸려 그러거든. 마법조아.
봐봐.
보스 우리 안 먹어도 돼. 저만 죽여. 마법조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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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마그마 캐릭 뒤에. 턴 들어갔어. 다이. 그 다음 사무라이 대검. 사무라이 대검. 턴. 밑에, 뒤에.
사무라이 대검 보고 보자. 보고.
자, 경계로 바꿔주세요. 경계로. 자, 2회장 찍어. 2회장 고.
위장
2회장 캔슬. 2회장 다 찍어봐. 가깝잖아. 2회장 찍어봐.
오케이.
찍어, 찍어, 찍어. 피 말린다, 피 말린다, 피 말린다. 신별 케어. 신별 케어 해줘야 돼. 상인 캐리 계속 찍고 캔슬 넣고 이회장 계속 찍어. 신별 케어.
이거 치는 중.
신별 뮨 좀, 신별 뮨, 신별 뮨.
이거 윤일 좀. 계속 밀어줘.
예전 한 번 더.
버스에 가서.
이회장 찍어, 찍어, 계속 밀어. 약 못 먹어.
예전 한 번 더.
자, 쿠라.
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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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일.
신별, 신별 뮨, 신별 힐, 신별 힐, 신별 힐.
힐 계속 가요.
케어가 늦네.
에비추로 바꿔, 에비추.
쿠라마로 바꿔. 쿠라마나 이베츠로.
에비추.
다시 갈게. 베르하고 바로 와.
네. 일로.
자, 밀핀 봐봐. 밀핀, 밀핀, 밀핀 캔슬.
하고, 이게, 한번 더.
다이.
그러니까, 마법 좋아.
나 마법 봐봐. 마법 좋아.
좋아.
그 다음 피오라야. 신별 케어 할 준비. 마법 좋아.
마법
연턴,
그 다음 피오라.
자, 익설.
피오라 봐봐. 피오라.
또라.
피오라고.
피오라이 경계 빠져있어요.
또라 경기 들어가.
그 다음에 사무라이 대검 들어가 있어. 사무라이 대검 6시 말 타고 있어. 신별 케어 중. 신별 케어. 사무라이 대검 찍었고 재봉군주 봐. 재봉군주. 재봉군주. 신별, 신별 힐, 신별 힐.
저건 익설.
가운데 뚫었고,
살 수 있어. 신별 힐. 신별 힐만 밀어.
붙어줘, 붙어줘, 붙어줘.
신별 힐.
붙어줘, 예.
별로 쫙 붙어봐, 그냥.
쿠라마 봐봐. 쿠라마.
쿠라마도 바꿔.
하나,
신별 뮨 떨어졌다. 나 죽었어.
쿠라마 봐.
또라 베르.
아, 구주귀신, 구주귀신.
해요.
구주귀신. 예, 12시, 구주귀신.
참여, 참여 빨리 해야 돼요. 거리 멀어요.
베르.
한동수, 한동수.
한동수.
한동수,
자, 락궁 복수 탔어.
한동수 치는 중.
홍규.
홍규.
공기 봤어.
홍규, 홍규.
홍규 익설.
6시,
어차피 나 찍으러 올 거야 애들. 계속 찍어봐. 찍어, 찍어.
홍규, 홍규, 홍규. 홍규 봐.
홍규 다이.
에비추 빼고 빠졌어.
유다다. 유다다.
딴 애 찍어.
스키.
유다염 찍어.
스키, 스키.
유다, 선돌았고,
유다 익설.
상인 캐릭 마이크 안 되니?
안 돼요. 자, 마법 좋아 찍어요, 마법 좋아.
유다 베르.
마법조 봤어.
좋아,
캔슬.
마우스 익설.
마법조 캔슬.
돌았고,
그 다음 재봉군주 찍어.
다이.
재봉군주 찍어.
저번
나 빠질게. 나 빠질게. 나 힐 줘봐. 빠진다 이번엔.
저번군주 찍어봐.
저번 익설.
힐뮨 줘봐. 힐뮨 계속 찍으면 되잖아. 계속.
시.
에킬도 줘야 돼. 2킬도 줘야 되고 붙어서. 재봉군주 찍어봐. 재봉군주. 재봉군주 캔슬했어.
빠진다. 5시 때 빠진다. 3시.
별로 안 붙었어. 빨리 빨리 저번군주, 저번군주.
3시 아무도 없어.
재봉군주 캔슬.
빨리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캔슬. 캔슬.
선돌았어.
나이스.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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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괜찮아 괜찮아. 버틸만해. 찍어 찍어. 안 넘어가. 찍어. 만피야. 다시 힐 좀. 뮨 떨어졌어 나.
사무라이 대검, 사무라이 대검, 사무라이 대검.
신별 뮨 떨어졌어.
상호의 대검,
네, 확인, 확인, 확인.
그대로, 베르.
신별 힐 좀.
홍규, 홍규, 홍규.
공주하기, 신별 윤희.
홍규 5시.
나 죽었어.
확인.
죽었어, 죽었어.
베르.
쿠라마 봐, 쿠라마, 쿠라마 봐봐, 쿠라마.
베르, 마구나 베르. 나이스.
쿠라마 봐.
프라마, 프라마, 다섯 쪽. 베르, 프라마, 베르.
밀핀 유튜버 봐, 밀핀 봐.
인.
편하게.
신별 케어 좀, 신별 케어 좀, 신별 케어. 버리고 사무라이 대검 봐, 사무라이 대검.
확인.
신별 뮨, 신별 뮨. 나 테러고 다시 옴.
자, 바닥 있고.
자, 쿠라마 축구 들어가. 쿠라마 캔슬.
하나.
그러나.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자, 선불하고.
그 다음에 사무라이 대검, 그 다음에 사무라이 대검, 사무라이 대검.
빨리 이거 보면
사무라이 보는 중.
네,
그 다음 재번군주, 재번군주.
베르.
재번 찍어봐.
베린.
나 테러하고 다시 옴.
5시요.
계속 가요.
우리야,
소모전. 어차피 소모전이 계속하면은 우리가 유리한 게 저희는 복구비가 지원되잖아.
네.
자신있게 싸워.
본인들 월보 5초 남았어요. 월보.
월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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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보, 월보, 월보 입장 눌려!
아, 월보.
입장 눌려!
불렀다.
잘했어, 존슨이.
나 들어왔어. 존슨이 나이스.
나이스, 잡으세요.
계속해.
찍어봐.
싸워, 싸워. 괜찮아, 괜찮아.
현터, 현터, 현터.
베르.
뒤에 에비추 봐봐, 에비추.
자, 에비츠 보고.
그리고
베르. 올베르.
갱바리, 갱바리, 갱바리 남았어. 갱바리. 탭, 탭, 탭.
이렇게
미운법, 미운법, 미운법.
6번.
윤버, 윤버, 윤버.
다이. 계속 얘 죽이기만 해, 죽이기만 해. 우리 보스 아이 줘도 돼. 다 줘도 돼.
1이요, 1, 1, 1.
닐고, 닐고.
1.
적들 죽이기만 해요, 저희는. 보스 신경 쓰지 마. 갱바리 캔슬.
백만이 찍어봐.
나이스, 마리.
탭 찍어봐.
네, 여섯. 베르.
버리고 올라가, 올라가, 쭉 올라가.
왼쪽으로
적들 보스만 치려고 그러니까 쭉 올라가서 죽였다가 빠졌다 그래.
누가 하나 딱 끼고 밀면 돼요, 그냥.
자, 에비츠 찍어, 에비츠.
에비추 봤어.
2.
에비추 캔슬.
선불하고.
그 다음에 저기 뭐야.
에비츠 간다.
재범군주 봐봐. 재범군주 봐.
또 먼저 하게.
나 캔슬.
가운데 왼쪽.
나 케어. 신별 케어. 신별 케어. 신별 케어.
선불 왔다.
대봉군주.
대분 쓰라. 애들 못 뛴다고, 대분 뛴다, 안 쏜다.
대봉군주 봐.
선.
대봉군주 한 들어.
그 다음 밀핀.
나왔습니다,
그 다음 밀핀.
자, 밀핑하기.
나 산다. 나 살아.
에비 준비다.
살고 있어. 살고 있어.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밀핀 캔슬.
자,
들어갔고. 걸어내고 준비.
베르.
나 테렸어.
유다가
유당.
시작.
현태 봐. 현태요. 현태요.
먼저.
셋이 봐. 셋이. 멀리 멀리 멀리. 캔슬.
베르.
이여장 봐. 이여장 한번 찍어. 이여장 한번 찍어.
유지 찍어봐.
2장. 5시 쪽.
힘들었고요. 이상 네 마리 붙어 있어요,
버리고 한동수 봐. 한동수 봐. 한동수.
한동수.
이회장 캐릭 MP 없을 거야 이제.
12시, 12시 한동수, 베르.
버리고 몽키 봐. 몽키. 몽키.
그가
몽키 캔슬.
현돌았어.
6시.
현돌았어요.
버리고 소주기신 봐.
베르.
소주기신.
현돌았어.
다이. 밀핀 봐. 밀핀. 밀핀 버리고 유다낭구스키. 아예 붙지도 못하잖아 이제.
턴,
유다낭구스키 턴. 길로스 나기 시작해. 저기 계속 밀면 돼. 다이. 현태 봐. 현태. 우리 죽고 복수 타고 다시 와. 그냥 죽고 복수 타고 다시 와. 복구비 주잖아. 현태. 재봉군주 봐. 재봉군주.
12시
몽키 봐. 몽키. 몽키. 몽키 한 번만 더 봐. 큰별 케어. 신별 케어. 신별 케어. 신별 뮨 한 번만.
목기바 목기
신별 뮨 한 번만. 신별 뮨 뮨 뮨 뮨. 힐, 힐, 사냐, 사냐, 안 사냐, 사냐, 안 사냐. 죽었다잉.
목기바 목기
몽키, 몽키 보고 딴 걸로 돌려 찍어도 돼, 지금. 캔슬 안 들어가.
올라온다.
어디로, 어디, 어디.
뛰었다.
계단, 계단, 계단.
목기 계단
찍어.
캔슬.
계단.
죽어, 그냥.
한동수 봐.
공주
지금 법사들이 케어가 안 돼. M이 없어서. 현태커브 MP가 없어, 지금. 6시, 6시, 계단 구석, 계단 구석, 계단 구석. 캔슬. 가서 죽여, 가서. 사수 대첩 봐. 이라사이와세. 온 척 했네. 버리하고 재범군주 봐.
대범.
6시 쭉 가. 텔지까지 또 갈 거야. 텔지까지 갈 거야.
들어갈게요.
법사도 못 쫓아와. 무조건 하초로 바꿔. 무조건 하초. 위야, 위 12시. 12시. 무리한다. 이회장 찍었다가 버리고 종갓집 봐. 종갓집.
공같이
종갓집. 6시. 애들 흔드는 거야. 왔다 갔다. 턴 돌아.
현터.
우리 훨씬 잘 모여. 밀핀 봐. 소서 추가요. 예, 한 명씩 더 옵니다. 저희는 일 찍다가. 자, MP 없는 법사들은 칼질 안 해도 됩니다. 잘하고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지금 여기 있는 캐릭 중에 지금 그 궁수 누구야? 화별이 몇 개 뭐 있어?
두지형 밥 먹자.
와, 자, 밑으로 센터로 텔자리! 카니아 갑시다. 나 지금 약 좀 사갈게. 음식 좀 사갈게. 음식 만들고 갈게. 아포. 자, 한동수 봐. 한동수 봐봐, 텔지. 한동수 봐. 죽이면 돼.
현돌았고.
먼저 죽이면 돼. 자기 빨간불 두 개 떴다. 배려해. 밀핀 봐. 밀핀 찍고 들어가. 밀핀고.
저 치지 마세요. 버니샷 지우세요.
밀핀고. 버리고. 예비추. 버니샷 치면 안 돼. 버니샷 우리야.
주
우리 여기.
버니찬 경계 취소해. 에비추 다이. 밀핀 봐 다시. 버니찬 우리가 떠왔어. 버리고 헌터 커브 봐. 헌터 커브. 헌터 커브 6시. 신별 케어, 신별 케어, 신별 케어 한 번만. 아, 나 노민이다. 이거는 가겠는데. 신별 케어 좀. 밀핀 봐. 밀핀 보고 신별 케어. 나 그냥 죽을 거야. 케어 해줘. 에비추 봐. 에비추, 에비추, 에비추로 바꿔줘야 돼. 그래 살아. 내가 가냐.
에비추 익슬.
아, 다이. <laughs> 버리고 재봉군주 다시 봐. 버리고 밀핀 봐.
밀핀 익슬, 밀핀 익슬.
캔슬. 버리고 이회장 보고. 이회장 한번 찍어봐. 이회장.
몰라요.
버리고 재봉군주 봐. 재봉군주 봐. 익슬이야 익슬.
이번 11시, 11시.
버리고 밀핀 봐. 밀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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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핀 찍고 내려와 다시.
밀핀
캔슬.
익슬.
익슬이야. 칼 모아, 칼 모아, 칼 모아. 버리고 재번 봐. 다시 재번 봐. 재번 그 자리야. 다 말 타고 다녀. <laughs> 버리고 현태 커브 봐. 아, 이 정도면 그냥 배려하고 몹 잡으러 가. 왜 자꾸 싸우는 거야. 이 회장, 이 회장, 이원 찍어. 익스 찍어. 그래, 갈 때 됐잖아. 히트 2, 히트 2, 히트 2 캔슬. 자, 까냐 잡을게요. 아, 나 얼굴 개기름 봐라. 씨, 뭐 무슨 로션 발랐나? 어? 뭐야, 여기 구석에. 어, 지금 잡고 있을 때야?
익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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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슬.
어, 지금 몹 잡을 때야? 아군이 죽는데? 어?
어.
암튼, 씨.
얘도 많이 죽이고.
예.
오, 나이스.
컷이에요?
바로
뭐야?
우와, 다 잡아줬네. 나이스.
와, 씨.
몇 개 쳤는데?
한 5초 차네.
잘했어, 잘했어.
데우라고, 데우라고.
배우라고.
아니, 이게 처음에는 힐들이
자, 빨리 와요. 보스 잡아, 이제. 이겼잖아. 우리 다 빨가네.
안 돼.
빨리 보스 잡아, 이제. 이겼어요.
30개 깎았어요.
다 접속해, 그냥.
고생했다.
보스 잡아요.
야, 야, 이럴 때.
그러니까 인원이 아까보다 지금 반이 줄었어요.
자, 나 몇 번 죽었냐?
어, 맞아, 맞아.
몇 시부터 싸웠냐, 지금?
근데 이제 지금 이제 힘들어서.
11시 30분부터지?
혹시나 저기 필요하면 언제든 불러주세요.
에따, 마씨.
아래 내가 있을게.
아샤샤, 재밌죠?
다이아 많이 먹어라.
네, 좀 있으면 만날 겁니다, 형님.
다이아 많이 가봐.
야, 47승리, 914도움, 70데스, 씨발, 오버덱 개, 적당히 죽여!
이게, 우리도 잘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어. 둘 다 서로 잘하고 있어.
쌍놈 새끼들아.
근데 이제, 보면은, 와, 이게 형들 진짜.
<laughs> 씨발, 힘들어 죽겠네, 아주. 280인가? 280 좀 넘네.